박선영 진실화해를 위한 과거사 정리위원장이 올해 대한민국인권상 정부 포상자 후보자 열네 명에 포함됐습니다. 지속적인 북한 인권 증진 활동을 했다. 진실화해위원장으로 인권 현안 해결에 기여했다는 게 이유입니다. 오일육 군사 쿠데타를 혁명이라고 추켜 세운 적도 있습니다.
탱크 앞에 손 내밀고 안 된다고 가로막은 사람이 아무도 없었어요. 그만큼 너무나 혼란스러운 이 나라를 좀 바로 잡아야겠다라는.
오일팔 민주화 운동 관련 대표적 역사 왜곡인 북한군 개입설을 용인하는 취지의 발언도 했습니다.
제가 북한군이 개입을 했는지 안 했는지는 저는 모른다고요.
박 위원장을 인권상 후보로 추천한 건 사단법인 물망초, 박 위원장이 초대 이사장을 지낸 곳입니다. 본인 동의가 있어야 추천이 되는데도 박 위원장은 저는 추천받았을 뿐 내용은 전혀 모른다는 입장을 내놨습니다. 과거 수용자 인권침해 논란으로 인권위 직권조사를 받은 국군교도소도 인권상 후보로 포함된 것으로 확인돼 후보 추천 과정이 적절하냐에 대한 비판은 커지고 있습니다.